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충청북도 괴산군 돌로서 이렇게 평생을 돌탑을 쌓으면서 이렇게 지내신 분이 계시다 싶어요. 하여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집 울타리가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돌담으로 쌓여져 있습니다. 집 이름이 보다시피 이렇게 담장 너머 이렇게 전부 이렇게 수목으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집 대문 앞에 이름이 초원의 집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랑 이렇게 초원의 집 한번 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랑 함께 가시지요. 자, 이 초원의 집 가는 이 골목 입구입니다. 집 전경은 자, 차차 들어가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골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집 앞에 이렇게 대문이 이렇게 초원의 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주인님의 정성스러운 이 손길이 느끼질 만큼 정말 정교하게 이렇게 돌로서 이렇게 들어가는 대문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해놨습니다. 초원의 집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이재옥 선생님께서 평생 가꾸어 온 개인 정원으로 그 아름다움이 전국에 알려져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관람은 자유롭게 하시되 질서를 유지하여 주시고 정원의 아름다운 꽃들과 시설물들이 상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료는 정원 내에 설치되어 있는 커피 한 잔 드시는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대문을 들어서는 순간, 와, 한마디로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이야, 보십시오.
천하대장군, 천하대장군 이렇게 돌탑으로서 이렇게 탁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토끼 삼형제가 아주 이쁘게 노닐고 있는 그런 돌탑입니다. 여기는 무슨 장소일까요? 꼭 옛날 그 아랫방 그 수준인 것 같습니다. 객들이 지나가다가 왜 하루 쉬었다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신 것 같습니다.
예준아 이래봐요. 황금나무 봐.
여기도 보다시피 무슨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씌워진 갖가지 정원수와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쌓여진 이렇게 참 보십시오. 돌탑 너무나 황홀하고 아름답습니다. 갖가지 이렇게 정원수와 꽃들이 만발한 정말 대문 앞에 쓰여진 그대로 초원의 집인 것 같습니다. 꽃들과 수많은 꽃들과 수많은 돌탑으로 쌓여진 이 자연인 같은 초원의 집, 이 주인장 그 어르신의 한 땀 한 땀 이렇게 쌓아 올린 이렇게 돌탑 정원이 너무나 아름답고 좋습니다. 도대체 여기는 정말 별천지 있습니다. 별천지. 때이른 단풍도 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할머니 소리를 못해. 남자는 무조건 아빠고 여자는 무조건 엄마야. 남도.
돌탑을 보십시오.
남이 아저씨가 지나가면 아빠 하면 쫓아다녀.
여기는 보다시피 한번 보십시오. 한반도 지형으로 쌓은 이렇게 돌탑입니다.
그래가지고 놀러 나왔다가 아파트 그런다고 며느리가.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훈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교훈. 한결같이 부지런한 사람은 천하에 어려운 일이 없다. 은혜 베푼 것은 생각지 말고 은혜 받은 것은 잊지 말자. 황금이 만냥이라도 잘 가르친 자식만 못한 것이다. 100번 참는 집안에는 화기가 저절로 생긴다. 사람이 멀리 생각함이 없으면 대업을 이루기 어렵다. 정신을 한 곳에 집중시키면 어떤 일이든 이루지 않겠느냐. 이 집 어르신의 교훈입니다. 정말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정말 고개가 숙여지는 그런, 아유, 보십시오. 이렇게 정교하게 쌓여진 돌탑 보십시오. 정말로 이 돌탑 하나하나 보다 보면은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참, 이렇게 공을 들여 탑을 쌓을 수 있는지 인간의 한계가 참 무궁무진합니다. 보다시피 이렇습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여기는 이 돌탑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마치 저기 보다시피 예수 그리스도와 성모 마리아 이렇게 그게 있습니다. 천천히 구석구석 한번 오셔서 돌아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렇게 보다시피 태극기 문양이 선명한 돌탑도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여기도 보다시피 이렇게 참 어마어마한 돌탑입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돌탑을 보면은 과연 인간의 한계가 없는 것 같이 이렇게 이 많은 돌들을 다 어디서 구해왔을까요?
개조심, 개조심.
어이구, 여기는 탑도 좋고 정원도 좋은데, 어이구, 저기 보다시피 저기 멍멍이가 있네요. 어이구, 여기 개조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갖가지 이렇게 아직까지 이렇게 집안에 연산홍도 피가 있고 소나무도 있고 이렇게 갖가지 유실수와 정원수가 이렇게 돌탑들과 어우러져 너무나 아름답고 좋습니다. 이런 집에서 한번 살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들 만큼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둘러봐도 둘러봐도 끝이 없을 만큼 돌탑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연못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돌다리도 있고 이렇게 예쁜 단풍나무도 있습니다. 야, 이거는 그 우리나라 백자 항아리 같습니다. 맞지? 모양이 백자 항아리 고려청자처럼 이렇게 참 예쁘게 쌓아놓은 것 같습니다. 이 돌탑은 그 우리 물컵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
여기는 그 입장료가 아니고 커피, 아예 음료수 다 되시는 거.
이거 잡수는 거.
예. 하나에 얼마이지요?
음료수 1,000원.
저는요.
두 개 해서 그냥 나도 1,000원짜리가
음료수로 그 먹는 게 대신하는 걸로 입장료가 대신하는 것 같습니다.
1,000원짜리 있어요?
<clears throat> 적토마징을 사랑하시는 시청자님, 잘 보셨습니까? 다음에 이쪽 괴산 쪽으로 여행하실 일 계시면은 여기 한번 왔다 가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